사업하시는 대표님들 산재보험 가입하셨나요? 근재보험은 가입하고 계세요? 설마 우리 회사에서 사고가 나겠어? 아, 우리는 알바생만 잠깐 고용하는데 다치면 내가 책임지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떤 형태로든 근로자를 한 명 이상 고용하게 되면 무조건 산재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만약에 의무가입 대상인데 산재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근로자가 다치거나 쓰러졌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상황에서 근로자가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게 되면 사업주가 산재보험에 들어있든 아니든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 사업주 입장에서는 공단에서 다 처리해주는데 굳이 가입 안 하고 그럼 보험료도 아끼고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당연히 이럴 경우에는 사업주에게 페널티가 따릅니다. 근로복지공단이 산재 사고를 당한 근로자에게 보험급여를 지급하게 되면 그 지급한 금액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해서 사업주에게 다시 청구할 수가 있어요. 보통은 재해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오십 퍼센트 정도 징수하게 되는데 이건 사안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어요.